안녕하세요, 광희씨입니다. 가위가 전혀 안 들고 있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이런 걸로 보통 테스트를 유튜브 보면 하더라고요. 근데 이런 건 잘 들어요. 여긴 좀 안 들죠? 요 정도 선에서 뭐 여기는 잘 들고, 또 깊이 하면 또 안 들고, 이런 식으로. 얘는 아예 안 듭니다. 얘는 아예 씹혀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유튜브 영상 뭐 찾아보니까 이거를 가위 가는 법이 나와 있어서 그대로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가위 가는 줄이 문제가 있는 건지 뭐 여러 번 해봤지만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포기하고 있다가 칼도 보면, 칼을 가는 거를 보면은 많이 갈았을 때 더 잘 되잖아요. 근데 제가 한 20번 정도 이 가위를 갈아 봤거든요. 그래서 그래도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 40번에서 50번을 해보자 해가지고 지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지금 40번에서 50번 해가지고 이게 잘 들더라고요. 보시면은 비닐 자를 때가 제일 힘들거든요. 가위가 비닐을 잘 잘라야 되는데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. 얘도 약간 씹히는데 이쪽이 그래도 좀 앞쪽으로 가면 잘 잘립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투명해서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요. 근데 이거는 전혀 앞쪽으로 해도 안 잘리죠. 얘도 아예 안 잘리고요. 가위를 얘도 갈아 봤는데 얘를 갈았을 때는 화장지에는 잘 돼요. 중간쯤에는 잘 안 되지만 잘 됐다 싶어 가지고 더 이상 안 갈았는데, 중요한 거는 제가 비닐을 자를 때가 많거든요. 근데 비닐을 자를 때는 거의 안 먹힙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좀 넓게 돼 있죠, 칼에 비해서. 그래서 요 날을, 이 제품은 이제 다이소에서 2,000원 주고 구매한 건데, 다이소에 가면 2,000원짜리 구매하시면 여기 4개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게 사각형, 뭐 넓적한 거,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제가 해보니까. 그래서 여기 이거를 한 40번 정도 갈아 보겠습니다. 칼을 갈듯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한 방향으로 그냥 쭉쭉쭉 40번입니다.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세 번, 요걸 40번 해주는, 이거를 40번 하는 거죠.
이쪽이 이제 40번 정도 했고요. 반대편은 이제 뒤집어 가지고 이쪽 면이 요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요렇게 하면 안 되겠죠. 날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 날을 기준으로 쫙 하는 겁니다. 자, 과연 비닐이 잘 잘릴 건지 뻑뻑이가 잘 잘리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까보다는 나은데 그래도 잘 안 되네요. 아, 원인이 뭘지. 그러면 살살 살살 40번 해보겠습니다. 살살. 자, 이제 살살 40번 양쪽으로 다 해봤거든요. 살살 해도 안 되네요. 그러면 이 툴에 문제가 있을까요? 근데 이 가위는 저 툴로 했을 때 잘 잘렸거든요. 이렇게 잘 잘리거든요. 이 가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똑같이 힘을 줘가지고 양쪽 다 40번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비닐을 잘라 볼게요. 아, 안 잘려요. 아까보다는 그래도 잘리고요. 종이를 잘라 볼까요? 화장지. 이거 아까는 화장지 자체도 안 잘렸어요. 그나마 조금 잘리네요, 화장지는. 그러면 이 저가형 툴이 효과가 없다는 얘기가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양쪽 다 80번을 하는 거예요. 그럼 반대편을 한번 해볼게요. 반대편을 살살 해볼게요. 반대편도 효과가 없네요. 그럼 이번엔 앞뒤로 해볼게요. 칼을 갈듯이 해볼게요. 이래도 저래도 안 되기 때문에 어차피 실패한 가위를 가지고 이것저것 해보겠습니다.
이래도 안 된다면 이 줄이 너무 저렴해서 2,000원짜리라서 안 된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밖에 없거든요. 나중에 조금 더 고급형을 사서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되면. 다른 영상에서는 한쪽 방향만 하라고 그랬거든요. 근데 어쨌든 한쪽 방향으로 해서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내 멋대로 하는 겁니다. 안 되죠? 오. 오. 자, 삽질의 결과 이제 가는 법을 조금 알 것 같네요. 지금 보시면 제가 했던 앞에 했던 부분들은 다 헛짓거리고요. 지금 보시면 잘 잘리죠. 네, 지금 또 안 잘리지만 아까보다는 많이 개선된 느낌입니다. 요 널쩍한 부분을 위주로 하지 마시고 요 끝부분 위주로 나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하는 걸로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 다이소 제품이 좀 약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갈 때 느낌이 갈리는 느낌이 있어요. 한번 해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이 쇠가 긁히는 느낌이 있습니다. 최대한 긁히는 느낌이 들 정도로 해서 15번에서 20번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제가 다시 잘라보면 알겠지만, 자, 일단 아까 화장지도 안 들었죠? 예, 똑같네요. 아, 이 가위갈기가 생각보다 지금은 더 안 들어요. 원인이 뭘까요? 오.
오, 잘 잘리네. 이 줄갈이를 여러 번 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네요. 정확한 그 방향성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이제 끝부분은 잘 잘린 것 같아요. 아주 많이 좋아졌죠? 깊숙이 넣으면 안 되고요. 앞쪽으로만 하니까 되네요. 깊숙이 넣은 것까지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 가위갈기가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. 여러 번 가는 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. 또 그러네요. 자, 이 가위의 유격이 좀 벌어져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자, 이 부분을 망치로 좀 때리고 올게요. 자, 일단 가위 갈기 생각보다 쉽지 않고 방향성도 중요한 것 같고요. 그리고 나래 이 힘을 줘서 한다고 되는 게 아니네요. 힘을 줘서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약간 사선으로 부드럽게 해야 될 것 같고요. 횟수도 한 10번 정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도 얘는 뭐 종이가 잘 잘렸으니까 잘 잘리겠죠. 예, 여전히 잘 잘리고, 문제는 이제 비닐 뽁뽁이.
안쪽은 잘리고요. 안쪽은 잘리는데 나름대로 좀 잘 잘리고 있어요. 그래서 부드럽게, 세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네요. 부드럽게 일정한 방향으로 해주되 이 가위 날과 얘가 십자로 만든 다음에 얘를 위쪽으로 좀 보내주면서 부드럽게 갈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 옆 10에서 15회 정도. 네. 잘 잘려요. 물론 잘 안 될 때도 있지만 아까보다 처음보다는 훨씬 잘 잘립니다. 2,000원짜리 다이소 제품으로도 충분히 잘 잘리고요. 가는 방법에 문제가 있어서 안 됐던 것 같습니다. 이거 하나로 좀 삽질을 좀 해봤는데 뭐든지 강하게 하면은 문제가 생기네요. 부드럽고 온화하게 가위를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뭐든지 마찬가지죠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광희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